안녕하세요, 고종훈입니다. 코인단타, 익숙한 이공삼공, 이젠 경매, 부동산 단타까지 라는 기사 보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도 트렌드, 유행이 있습니다. 그 기준은 아무래도 빠르게 올라가는 것들이겠죠. 연초만 해도 비트코인, 주식, 특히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하지 않으면 바보 소리를 듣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정보들이 넘쳐나고 빠르게 지나가고 있죠. 제가 인스타나 유튜브에 영상을 좀 올릴 때 좀 불안했던 게 정말 이제는 많은 정보들이 있다. 내가 진짜 마음만 먹으면 찾아볼 수 있는 인스타 피드라든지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정말 포화 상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이거에 대한 부작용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부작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고 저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같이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인과 미국 주식의 오름은 빠른 것들에 익숙한 요즘 시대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함으로 다가왔어요. 그리고 결과가 굉장히 빠르죠. 뭐 사실 오늘 투자를 하고 내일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이 요즘 트렌드랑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은 반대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느립니다. 아까 얘기했던 코인과 비트코인보다도 굉장히 느리고 시장 자체가 잘 팔리질 않아요. 뭐 그래서 굉장히 좀 주식과 코인을 하셨던 분들에게는 답답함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투자 종목이기도 합니다. 근데 기사에도 나왔듯이 코인으로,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부동산 시장으로 수요가 많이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돈을 벌었던 빠른 방식으로 부동산을 접목을 시켜서 투자를 해보려고 하죠. 경매 단타족이라고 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네요. 부동산 경매의 기본적인 개념은 싸게 낙찰받아서 현재 팔리고 있는 가격보다 저렴하게 내놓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또 나라에서 그냥 이런 것들을 보고만 있지는 않겠죠. 양도세라는 세금이 있는데 양도세는 내가 산 금액 그리고 판 금액 그 중간에 마진을 남긴 금액에 대한 세금을 양도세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오천 원으로 이 물건을 샀는데 만 원으로 이 물건을 팔았어요. 그럼 오천 원에 대한 이익이 났기 때문에 오천 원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일 년 이내에 이 물건을 팔았을 때는 양도세를 칠십 퍼센트를 내야 됩니다. 굉장히 많이 내야 되죠. 오천 원이라고 하면 오천 원에 칠십 퍼센트를 양도세로 내고 나머지를 내가 가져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머리를 쓴 게 매매사업자를 냈어요. 매매사업자를 내면 어떤 장점이 있냐? 아까 말했던 양도세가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 구간으로 확 줍니다. 칠십 퍼센트를 내야 되는 양도세에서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 구간까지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천만 원의 양도차익이 발생을 했을 때 개인은 칠백만 원, 칠십 퍼센트 양도세를 내야 하지만 매매 사업자를 낸다면 육십만 원, 육 퍼센트만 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매매 사업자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삼만 명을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이천십칠 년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 특히 주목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은 연령대별로 삼십 대 미만 개인 부동산 매매 사업자는 일 년 새 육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이거 굉장히 많이 는 수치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모든 것들에는 장점만 있진 않겠죠. 단점이 좀 있는데, 매매 사업자는 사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업상 목적 일 년 내에 일 회 이상 부동산을 취득을 하고 이 회 이상 매도를 해야 되는 사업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한 건만 내가 매매를 하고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 나라에서 인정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매매 사업자는 양도세가 아닌 종합소득세를 또 내야 되겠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과중이 돼서 중과될 수 있고, 현실적으로 부동산은 빠르게 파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굉장한 마음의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빠르게 사고 파는 시장은 아니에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여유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여유입니다. 여유. 여유가 없으면 이 부동산은 저는 끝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이 여유가 없는 걸 또 사람들은 귀신같이 알아내서 그거를 흔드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내가 조그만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한 행동이 더 큰 손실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고, 제가 부동산 관련해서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어, 저는 좋은 부동산, 나쁜 부동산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한테 맞는 부동산, 맞지 않는 부동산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남들이 좋다고 남들이 맞다고 이야기하는 부동산이 나한테는 틀릴 수 있어요. 유행에 따라가지 말고 신중하게 나를 객관화시켜서 이 부동산, 지금 유행하는 것들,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이 나한테 맞는 부동산이 되는 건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